샤프란 속에는 하나의 컬러가 숨어 있다. 컬러명 옐로우는 붉은 꽃술 사이에 그렇게 비밀처럼 안착되어져 있다. 나는 오늘 샤프란을 가지고 밥을 할 거다. 조용한 주방에 가스불이 켜지는 소리가 들린다. 작은 팬에 물을 담고 샤프란을 넣어준다. 투명한 물빛 속에서 샤프란은 노란 빛을 조금씩 뿜어내고 있다. 붉은 꽃술 사이에서 나오는 노란빛은 샤프란이 아닌 다른 곳에서 흘러나오는 것만 같다. 그렇게 뜨거워진 물속에서 샤프란을 가만히 놓아둔 채 식을 때까지 가만히 두었다. 그렇게 만난 쌀과 샤프란은 어떤 맛으로 변하게 될까? 이 둘의 만남이 완벽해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다. 잘게 다진 야채들을 익혀줘야 한다. 그런데 오늘은 야채를 두 번 익혀줘야 했다. 기름에 한 번, 샤프란차와 버터에 한 번, 총 두 번의 익힘 과정을 통해 샤프란의 기운을 넣어줘야 했다. 이렇게 두 번 익혀주는 이유는 샤프란의 향을 야채 속에 넣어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여기에 밥을 넣고 비비듯이 한 알 한 알 잘게 섞어준다. 이젠 접시에 담아 이쁘게 쌓아 올리기만 하면 된다. 그러다 갑자기 떠오른 생각이 있었다. 소스로 써볼까 했던 아보카도를 밥과 함께 섞어주기로 한 거다. 이들의 만남은 어떤 맛을 보여주게 될까? 그렇게 올려진 밥과 파프리카, 부추와 김 조금, 마지막에 그려진 핫소스는 샤프란과 함께 입속에 넘어왔고 자연스레 만났으며 기분 좋게 헤어졌다. 맛은 기본형이 더 좋았지만 아보카도를 섞어준 밥에서는 전복밥을 먹는 것 같은 착각이 들기도 했다.